최대한 못생기게. 최대한 못생기게.
아, 좋아요. 아, 근데 그 잘생긴 척 좀 안 하면 안 돼?
제가 뭘 잘생긴 척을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당신이 아까부터 계속 지랄하셔가지고.
제가 뭐라 했는데요? 어때요? 나비 넥타이 태어나서 처음 해봐요.
간지 봐라.
왜 이렇게 황급해요?
우리 늦었잖아.
늦었어요?
아, 5시까지
이미 다 착석을 다 하셔가지고.
아, 얘 때문에 늦었어요.
개소리야. 너
약국 가가지고 미친 새끼가.
미친놈이네 진짜.
네가 안 늦는다며.
그냥 궁금해서 한번. 상윤님이 화장실 갔다 와서 늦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랄하지 마, 진짜 미친 새끼.
아이돌이 숲에서 대상을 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숲 저처럼 궁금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너무 화장실 가고 싶은데 갔다 와도 되나요?
당연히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 최고가 더 되기 위해서 노력에 대한 제작 지원을 좀 방송에 대한 세레모니 연계 저희가 여러 가지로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외부에도 숲을 잘 모르시거나 숲을 알고 숲을 써보게 하기 위해서 저희 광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또 AI 기능을 활용해서 우수한 시청 지표를 기록한 게임 스트리머분들을 지금 모셔보겠습니다.
다 옆에 누가 있는데 나한테 하하하. 잘 만들었다. 와, 신기하다. 하하.
네, 우장이님 축하드리고요. 다음은 장지수님.
사뭇 다른 분위기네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장지수입니다. 이적하고 저도 이제 1년 됐는데 작년에 좀 많이 힘들었는데 또 처음으로 무엔터 옛날에 하면서 받았던 배지인데 전 무엔터 멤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준이 형 감사합니다.
네, 장지수님 수상 소감 잘 들었고요. 다음 클리드님.
보이는 라디오 스트리머 지금 만나보시죠.
아니 이걸 들어 시상식에서? 아니 왜 저런 걸 자꾸 넣어? 나만 이상한 거 넣어. 나는 한 번만 한다는데?
수상 소감 사랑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안녕하세요. 광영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보면 대상 받는 줄 알겠어요? 여러분들 누가 보면 내가 대상인 줄 알겠어요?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 최강의 멤버들인데
노트북 되시겠습니다. 우리 장지수님 한번 오셔가지고 같이 가능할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하는 거 봤죠?
다시 보여주세요.
슈퍼 댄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할 수 있어. 지수야, 할 수 있어.
파이팅!
자, 가보겠습니다. LG 그램 프로 슈퍼 캐치!
두 번 당첨되셨어요.
김구라 됐어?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딩구리 텐션 보소.
축하해.
고마워. 왜 생일에 안 왔어 근데?
나 그때 일하고 있어.
하하하, 인정. 오케이. 꼬꼬 형님 축하드려요.
어떤 걸 축하해?
뭐 받지 않았어요? 아, 형 게임 받았잖아.
항상 받는 거잖아.
와. 아, 둘이 방금 손 만지는 거 뭐야? 내가 찍으면 안 되는 거 찍은 거 아니야? 둘이 손 이렇게 만지는 거 봤는데.
연말을 또 이 프로젝트와 함께 분위기 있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슈퍼 캐치! 지수야! 지수야! 고민이 축하해. 남은 일봉도 지수야! 형이 해준다 그랬지?
화이팅! 이게 아, 좋다.
근데 여러분
자,
거의 300만 원 가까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어? 아. 아니, 우리 그거 없어? 뒷풀이? 아, 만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자, 스트리머분들 집 가지 마시고 기다려보세요. 저희 수상자분들 뒷풀이 안 가시면 상 다시 뺏는다고 하니까요. 같이 가실게요.
지수가 쏘는 거야?
예? 아, 그건 좀. 뭐야? 깜짝이야. 아니, 인사 <laughs> 뭐 하시는 분이세요? 망령이에요? 지수야 오늘?
지수야 오늘. 민규야 오늘 지수가 산대.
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와, 여기 먹을 준비하네. 와, 살살해.
응애도라도 고백했어?
예?
호감이 있대 지금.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식이면 안 돼요. 아니, 장지수님 무대가 어디 있어요?
밥 먹을 때 그러지 맙시다. 아뚱님 내년에는 챌린저 찍어서 MKSI 감독으로 나와요?
아, 못 찍어요 이러네. 아, 일단 챌린저를 못 찍고 그리고 두 번째로 찍어도 얘 가르치는 능력이 없어. 왜 나 때문이야?
나 근데 솔직히 말하면 술 부심 아예 없어.
그러니까 없을 수밖에 없지, 오빠는.
아, 넌 다쳐 좀. 돼지야. 코 부숴버린다?
편한 거야.
왜 이렇게 반짝여? 너 트로트 가수야?
야, 미안해. 입에 빵꾸 뚫렸냐?
빵꾸 뚫렸다. 아니, 아뚱님, 힐다님 롤 배우고 싶대요.
알려드릴게요, 진짜. 아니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줄게요.
제가 아뚱 말고 상윤이한테 배우라는데요?
나이스. 그거예요. 의왕님 롤 하세요? 얘들 봐봐, 이런 야, 의학 씨랑은 피파 대결 한번 해.
여기 인사라인 있네.
나쁘지 않아. 의학 씨 밥을 진짜 잘 먹어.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저 진작에 다 먹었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수야 빠따?
저한테 쏘세요.
인정. 이거 맞지. 아니 혜기가 말 편하게 하자. 빠른. 나 12월.
12월? 나 9월생이야.
비슷하네.
비슷해.
알았어, 누나라 누나.
이거 누가 나니까 이거 어색하냐?
친구 먹자. 민교 형도 나 처음 봤을 때, 아 지수님 반갑습니다. 형이시죠?
아니 나 나이 30대 중반인 줄 알았어.
아 프레임 빡세다.
30대 초반.
한 32?
아, 이 아줌마 또 지랄이네.
아니 근데 지수님 진짜 문어님이랑 뭐예요?
아, 진짜 왜 이래 진짜.
나 진짜 팬이라 인정.
아, 뭘 스킨십이에요?
약간 스킨십이. 아니 이거는 스킨십에 민감한 게 모태솔로라서.
아 닥쳐 좀 이 새끼 비방폭로 존나 한다니까.
스킨십을 해본 적이 없어.
지가 여자 앞에 안 쳐고 피자만 처먹었으면서.
아 왜 밥을 먹어야죠.
그래놓고 하는 소리. 에, 파스타 존나 먹대. 오징어 게임부터 보실 거예요? 오늘 나온다는데. 홍지수는 사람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계속 카메라만 이렇게 보고 있었다니까?
문어님이랑 그래서 뭔데? 내 얘기로 돌리지 말고.
아, 술 먹었지. 근데 방송.
아니 둘이
그러면 당신이랑 정윤종은 뭔데?
정윤종 그건 짝사랑이잖아. 이제 몇 잔 마시고 그 취기가 올랐는지 나머지는 너랑 방송 끄고 얘기하고 싶어.
아 개소리야.
아 진짜 맞아.
이거 진짜예요?
와, 나 이거 진짜예요?
MKSI 나갔잖아 그 이후에.
내가 봤는데.
아니 일로 와봐.
제가 봤는데 예전에 김밥 천국에서 3개 드시더라고요.
와 많이 봤네.
뭘 메뉴 3개 시켜 먹어?
세 개는 당연히 시켜 먹어.
봐봐요. 근데 제가 학교 다닐 때 본 거죠. 아니 아니 그냥
너 중졸인데 중학교 때 <laughs>
아니 그냥 예전에 원래 유튜브 처음에 하셨을 때 그걸 봤다는 거예요. 그 영상 되게 유명해요.
왜 저한테 호소를 하세요?
너무 그러길래.
혜기님은 어때 약간 스타일이?
나 이제 이상형이 근데 나보다 똑똑했으면 좋겠어요.
잠깐만 나 가천대인데.
근데 가천대 괜찮은데 외적인 건 안 봐?
혜기보다
외적인 건 딱히 안 보긴 해.
아 솔직히 이런 사람 제일 많이 봐.
근데 외적인 것보다 요즘에 약간 잘 맞아야지 좀.
아, 잘 맞아요.
나 탱커긴 한데.
<laughs> 아니 그 맞는 거 말고. 그 맞는 거 말고. 마토 이상형 뭔데?
내 이상형은 나 좀 귀엽게 생기고 동글동글 귀엽게 생기고.
아 왔다 왔다.
나랑 있을 때 되게 나를 웃겨줘야 돼.
와 왔다 왔다.
야 잠깐만 얼굴 봐봐 여기.
잠깐 야
벌써 웃기지?
넷플릭스? 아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싫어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아, 내가 사주려고 했나요?
아 내가 살라.
아 내가 사줄래? 일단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김민교 대상
감사합니다. 다들 축하해요.
아뚱님도 축하드리고 틸다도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볼게요. 오늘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뒷풀이 끝나고 오늘 술 많이 안 마셔가지고 2차에서 금방 해산해가지고 잠깐 이제 좀 인사드리고 끌라고. 뒷풀이 뭐 별로 한 건 없고 계속 민교 형이 아뚱이 형 놀리고 그러다 끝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말씀을 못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고 상도 좀 같이 보려고요, 여러분. 일단 이거 삐삐가 줬어. 뭐 이거 인형 하나 주셨고, 오, 블루투스 이어폰 주셨고요. 이거 하고 갔잖아. 무엔터 배지. 나한텐 이게 되게 의미가 크거든. 힘들 때 막 잡생각도 많이 버리고 이랬어가지고 오늘 꼭 하고 가고 싶었어. 와, 신인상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짜로. 그리고 이게 궁금했는데 이거 열어보니까 불이 나오더라고. 뭐야 이렇게 봤는데 상이었어. 보라 본상. 이건 뭐지? 와, 아, 상 받으면 주는 거구나. 300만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 근데 긴장해서 수상소감 좀 길게 못한 게 너무 아쉽다. 이렇게 적어놨거든. 안녕하세요, 장지수입니다. 일단 이런 큰 상 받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9년 동안 이 직업을 해왔는데 상이라는 건 처음 받아봐서 좀 어색하네요. 작년에 개인적으로 좀 많이 힘든 연도였는데요. 숲이라는 플랫폼으로 넘어오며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한 연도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많은 스트리머분들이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 전 무엔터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는 우리 봉준이 형한테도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편집자님들, 매니저님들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재밌는 컨텐츠들로 보답하겠습니다. 뱀동아리 화이팅! 이렇게 했는데 <laughs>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내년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정장도 사실 깡 스타일리스트 형님 덕분에 또 이렇게 빌렸거든요. 깡 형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패션은 깡. 고마워요, 여러분. 내년에도 화이팅 합시다 우리. 내년에도 꼭 받을게요, 열심히 해서. 바이. 갈게.